두 번째 유닛에 왔어요, 여러분. 아, 이번 시간에는 수동태 한번 공부를 해볼 건데 수동태 내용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어, 우리 수동태 첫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곧바로 가보도록 하죠. Let's start the class now. 레벨 삼에서는 수동태에 관한 모든 것을 다 다룬다라고 보면 돼요. 수동태가 be동사 플러스 피피 그리고 뭐 by 요것만 있는 거 아니지. 어, 형식이 달라지면 수동태의 형식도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형식에 관련된 그런 수동태까지도 볼 건데 이번 시간에는 우리 수동태 절반만 봅시다. 우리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 수동태의 기본 형태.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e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이제 피피가 되는 거죠. be동사 플러스 피피 있고 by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행위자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거. 우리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어, 요 정도는 우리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의미 봅시다. 되다, 받다, 당하다의 의미다. 시제는 be동사에 내가 맞춰준다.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우리 예문을 곧바로 보자. 세상의 모든 문장이 능동태 아니면 수동태예요. 여기 두 가지에 다 해당이 되는 거지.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문장, 능동태 문장은 뭐뭐 하다인데 수동태가 되다 보면 수동태가 돼버리면 되다, 받다, 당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능동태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주어 동사 한번 잡아볼게요. 주어는 헤밍웨이가 주어고요. 행위자지. 어떤 동작을 하는 행위자. 헤밍웨이가 wrote, 썼습니다 라고 해서 동사의 형태 이렇게 나왔어요. 자, 주어 동사 나오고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나올 텐데 우리 목적어 소설 이름이 나와 있죠. The Old Man and the Sea. 노인과 바다를 썼어요. 자, 목적어가 이렇게 왔는데 이 목적어는 행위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동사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를 잡았는데 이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게 되면 일단 이 노인과 바다가 쓰여졌습니다가 되는 거죠. 뭐뭐가 되다가 되니까. 자, 그러면 어떤 형태가 되냐면 이 행위의 대상이었던 목적어가 쭉 해서 문장의 주어가 됩니다. 수동태의 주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주어로 오는 게 바로 수동태예요. 음. 그래서 the old man and the sea 이렇게 주어로 왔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는 쓰여졌습니다 라고 해서 동사 wrote 썼습니다. 능동태 동사가 바로 be동사 피피의 형태를 띠면서 be 피피 수동태로 동사가 이렇게 와요. 그래서 was written 이 되겠죠. 자, 이때 수일치는 어떻게 했어? 앞에 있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삼 인칭 단수 동사 쓴 거예요. 시제도 맞춰줬어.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 be동사로 쓴 거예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왔어. 그 다음에 이제 헤밍웨이는 어떻게 되냐? 헤밍웨이에 의해서라고 해서 바로 맨 끝에 by라는 전치사 그리고 명사 형태, 전치사 명사 구니까 쌤이 괄호 친 거야. 전치사 명사 구의 형태로 이렇게 옵니다. 자, 능동에서 수동으로 이렇게 오는 형태, 우리 기본적인 형태를 봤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뭐야?
삼형식이죠. 어. 삼형식의 수동태를 우리가 살짝 본 거야. 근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삼형식의 수동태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사형식, 오형식의 수동태도 보기는 볼 거예요. 어쨌든 우리 수동태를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우리 뭐가 있어야 된다? 바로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어, 목적어가 있어야 얘를 가지고 주어 자리에 딱 넣으면서 수동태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주어는 의미가 없어. 주어는 뒤쪽에 사라질 거거든. 그래서 우리 항상 중요한 거 목적어가 있어야 수동태를 만들 수가 있다. 이걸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제 넘어가서 어 이제 두 번째 한번 볼 건데 이번에는요. by 플러스 행위자. 뒤쪽에 오는 전명구를 생략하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행위자가 일반인인 경우에는 생략할 수가 있다. 우리가 모두가 다 아는 경우 혹은 우리가 누가 했는지 모르는 경우에도 생략할 수 있어요. 막연한 경우에도 생략할 수가 있어요. 일반인이거나 불명확할 때도 생략할 수가 있다. 자, 한번 볼게요. English is spoken. 영어는 말하여집니다. 영어가 누구에 의해서? <laughs> 사람들에 의해서 말하여지겠지. 그래서 뭐 by people 이런 건 생략하고요. English is spoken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말해집니다. 이렇게 문장 쓸 수 있어요. 이때는 by people 생략된 거예요. 자, 그리고 many people were killed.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죽임을 당했다라고 해서 비동사 피피 형태가 쓰였고요. In the war. 어, 전쟁에서. 전쟁에서 누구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을까? 뭐 적군인지 누군지 우리가 불명확해요. 그러면 우리는 by 플러스 행위자를 생략한다. 이렇게 봤어요. 자, 우리 하나만 더 봅시다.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비동사 피피에서 비동사 말고 get이라는 동사를 대신 쓸 때도 있거든. 그래서 get 플러스 피피 형태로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보자. 비동사 대신에 get을 써서 수동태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때는요. 계획에 없었던 일, 예상치 못했던 일들을 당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보면요. When did you get hurt? 우리 get 뒤쪽에 hurt 요거 여러분 피피 형태예요. 다치다. hurt, hurt, hurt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언제 다쳤어? 라고 물어볼 때 언제 너가 이렇게 예상치 못했던 일을 당했니? 라고 할 때는, 할 때는 어, get을 써서요. 비동사 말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이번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넘어가서 체크 문제 한번 가봅시다. 자, 이 그림은 반고에서 그려졌다. 자, 이 그림이 주어로 나왔고 그려졌어요. 자, 그려졌다의 시제. 조심해야 되더라. 과거 시제잖아. 그러면 동사는 과거 형태 비동사로 맞춰주면서 수일치, 단수 주어니까 단수 과거 비동사로 받아야 돼. 어, 비동사 그냥 아무 비동사나 쓰는 게 아니죠. 비동사 수일치 그리고 시제일치. 그러니까 수와 시제를 다 일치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그려졌습니다. 피피 형태 painted by Van Gogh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자, 이 번 이 차들은 these cars 주어로 왔어요. 수출이 됩니다. 시제는 현재 시제예요. export 수출하다야. 자, 그럼 얘는 동사 형태, 비동사 형태 수일치만 시켜주면 되는 거죠. cars니까 비동사 are 올 거고요. exported 피피 형태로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위에도 피피 형태로 이렇게 썼어요. 자, 계속해서 두 어린이가 two children 그의 차에 의해서 치였다. hit, 치다. 그쵸? hit, hit, hit. 자, 삼 단 변화가 똑같기 때문에 우리 비동사만 한번 신경 써봅시다. 자, 아이들 두 명이에요. 복수 주어가 나왔었고 그리고 우리 비동사 형태는 복수 비동사이면서 과거 시제지. 과거 시제 동사로 우리 맞춰줘야 돼요. were, 그쵸? 그리고 were hit, hit, 피피 형태예요, 이거. 그리고 뒤쪽에 by his car 이렇게 만들어내요. 계속. 자, 사 번. 그의 새 자전거는 his new bicycle 주어 어제 yesterday 도난당했다. 과거 시제이면서 그리고 단수 주어, 단수 비동사, 동사, 비동사 수일치, 시제일치 조심. 그리고 피피, steal, stole, stolen. 그쵸? 얘는 불규칙하게 변해요. 삼 단 변화 기억해야 되죠. stolen. 자, 표는 the tickets 복수 주어. 으흠. 복수 동사. <laughs> 복수 주어. 복수 주어. 언행일치가 안 돼. <laughs> 복수 주어. <laughs> 자, 판매가 될 것입니다. 복수 주어 이렇게 했는데 뭐 시제도 봤는데 시제가 벌써 미래 시제잖아. 그러면 수일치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 will 쓸 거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에는 동사 원형 오겠죠. will be 피피 판매가 될 것입니다. sell 피피 형태 sold, 그렇죠? Through the internet, 인터넷을 통해서. 자, 여기까지 가네요. 넘어갈게요.